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입니다. 오늘은 쉐보레 어메이징 뉴크루즈 1.4 터보 퍼펙트 블랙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는 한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쉐보레 어메이징 뉴크루즈 1.4 터보 퍼펙트 블랙이고요. 2016년시 2015년 10월입니다. 휘발유 오토 검정에 91,754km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옆면, 후측면, 자, 뒷면이고요. 자, 운전석 방향이고요. 뒷좌석, 핸들, 키로수 91,000km입니다. 자, 센터 fascia 보시면 운전석 조수석 깨끗하고요. 운전석 조수석 뒷좌석 바닥 프리미엄급 홀 카메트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중에 하나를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조수석 방향이고요. 후방 카메라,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2채널 나와 있고요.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천장에는 embossing으로 이렇게 따로 만들었네요. 튜닝은 따로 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후방 카메라 보이고요. 스타트 버튼, 엔진룸 상태, 휠과 타이어 상태, 타이어 tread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쉐보레 어메이징 뉴크루즈 1.4 터보 퍼펙트 블랙 말씀드렸고요. 자, 수입차싸게사기 224는 100% 실매물 판매와 성능기록부 고지 공개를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한번 맺은 인연 끝까지 가겠습니다. 전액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저신용자 할부 리스 가능합니다. 자, 1년 365일 연중 무휴에 있고요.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성능기록부 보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여기 보시면 DB손해보험사 지금 나와 있고요. 키로수 91,754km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긴 한데요. 단순 교환은 있습니다. 본넷하고 라디에타 서포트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단순 수리는 있지만 사고는 없습니다라고 이렇게 표기되어 있습니다. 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쉐보레 어메이징 뉴크루즈 1.4 터보 퍼펙트 블랙 말씀드렸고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요, 이렇게 제 얼굴이 보이는데요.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그걸 클릭해 주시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 자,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4자리만 알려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면 쉐보레 어메이징 뉴크루즈 0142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코일 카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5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도 전용 주차장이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포함해서요. 언제든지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직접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쉐보레 어메이징 뉴크루즈 1.4 터보 퍼펙트 블랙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